원래 우리 카펠라 찬양대 찬양이랑 찬양 선곡이랑 목사님 설교 제목이랑 이렇게 제가 김지현 전도사랑 이렇게 맞추지 않거든요. 전혀 순수하게 각자 각자 갑니다. 근데 <laughs> 근데 그걸 뭐야 어떻게 또 아시고 같은 주제에 그 어떤 문제도 답은 예수님 맞습니다. 오늘 제가 그에 관련된 말씀을 전할 텐데 제가 목이 살짝 잠겼어요. 제가 어제 고등부 수련회를 인도했는데 오늘 고등부 전도사님 부임했어. 한 주만 일찍 오지. <laughs> 내가 그래서 대타 선수로 뛰고 왔잖아 어제. 안 할 수 없어서. 아유. 근데 원래 대타 선수 하면 나는 원래 대타 선수는 부담을 갖지만 저 같은 스타일은 전혀 부담을 안 갖거든요. 내가 뭐 대타고 내가 거기 계속 있을 것도 아닌데. 그래서 오늘이 또 주일이니까 목을 웬만해서는 쓰면 안 되겠다. 그래서 자제하고 와야 되겠다 했는데 또 이렇게 상황이 닥치고 또 기도를 하다 보면 몰입이 되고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막 기도에 몰입하다 보니 이렇게 목이 갔어. 이게 지난주에 배운 이 썩어질 성대라서 그래. <laughs> 그래서 그거 한 40분 주여했다고 이렇게 됐어요. 아무튼 이 썩어질 성대이기 때문에 언젠간 부활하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시고 오늘 목소리가 삑사리가 나고 조금씩 그래도 이해하시고 내가 집에 가니까 11시고 아우 주일 준비해야 되는데 주일 준비하니까 2시 반이고 큰일 났다. 한 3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좀 불안한 느낌이 드는 거야. 몸이 으스스해. 내가 그래서 코로나 찍어봤어. 근데 코로나는 아니야. 그래서 몸살 기운은 좀 있어서 오늘 조심해야 될 것 같아서 내가 마스크도 계속 쓰고 있었고 그냥 몸살 기운입니다. 그래서 약 먹어서 좀 괜찮아졌고 혹시나 모를까 사실 오늘 학생회 그 모임이 있는데 그것도 괜히 해서 밥 먹고 하다가 누가 하나 감기 걸리고 그러면 또 욕을 얼마나 하겠어. 그래서 내가 오늘 안 하고 다음으로 미루겠는데 우리 학생의 친구들이 여러분들 수고를 참 많이 합니다. 누구 있지? 우리 유민이랑 우리 지아랑 시온이랑 지훈이랑 또 소희랑 누구야? 현지, 민지 이렇게 있지? 그치? 다 말했지? 예, 그래가지고 우리 이 친구들이 여러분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해요. 여러분 수련회 할 때 명찰도 만들고 포스터도 만들고 시간표도 만들고 여러분 게시판도 꾸미고 여러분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친구들인데 박수 한번 쳐. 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지난주에 배웠던 거 한번 다시 한번 잠깐 요약을 해봅시다. 내가 빌립보서 마무리를 한 두 번 정도 하고 마무리를 지을게요. 지난주에 빌립보서 3장은 구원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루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제 예수에게 내 인생의 통치권을 맡기는 거야. 주권을 맡기는 거야. 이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 삶을 다스려 주소서. 그 순간 여러분들은 예수의 의가 입혀졌고 우리가 심판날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 내게 예수의 의가 있기 때문에 나는 그 나라에 가서 하나님을 봐도 벌벌벌 떨지 않아, 지옥 갈까봐. 그러나 오늘도 내가 살아야 되잖아. 앞으로 남은 인생이 있잖아. 그 인생은 뭐라 그랬어? 육상선수와 같이 살라 그랬어.
하늘의 상을 향하여 기를 쓰고 달리면서 그날의 상을 주실 것을 제가 기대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완성은 언제 일어나냐? 예수님 다시 오시고 우리가 아마 저는 거의 확신하고 있어요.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에 우리는 아마 죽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 다시 오시면 우리가 죽은 몸이 부활을 해요. 근데 그 몸이 뭐냐? 썩지 않을 몸, 이 메타포, 은유 나오죠? 썩을 것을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우리가 딸기 씨앗을 심는데 딸기 열매가 맺히잖아. 딸기는 공통점이야. 우리가 부활한 몸은 이 땅에 뭔가 유사성이 있어. 근데 그 유사성이 정확히 뭔지는 바울이 안 말해줘서 나도 몰라. 근데 아마 추론, 신학적 내 추론은 이게 아마 맞을 거야. 우리의 이 땅의 기억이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땅의 윤창민과 그 나라의 윤창민은 전혀 이질감을 느끼지 않는 동일한 인물인 거야. 근데 만약에 기억이 다 싸그리 없어지면 그건 윤창민이 아닌 거야. 이 땅의 윤창민이. 안 그래요? 나는 그게 공통점이라 봐. 근데 이제 씨앗, 열매는 차이점이야. 무슨 차이냐? 여기서는 아파. 썩을 성대, 연약한 성대, 연약한 몸, 노화도 있고 충치도 있고 막 그러잖아. 근데 그 나라엔 그런 게 없어. 두 번째는 영광을 100% 감당할 수 있어. 세 번째는 다시는 죄를 지을 수 없어. 아, 이게 참 좋은 거야. 우리는 그날을 고대하면서 여러분들이 노트에 써서 내가 부활한 몸으로 하고 싶은 거 버킷리스트 한번 써봐라 했는데 열심히 적어주고 내가 이번에는 전부 다 쓴 친구들은 다 갖고 왔는데 너무 잘 써줘서 중요한 거 한두 가지만 내가 이렇게 다 세 개 쓴 거 하나 이렇게 줄였어. 상윤이 예수님과 직접 만나기, 서연이 예뻐지기 좋습니다. 예안이 먹고 싶은 거 다 먹기, 하은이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기, 하음이 재밌게 놀기, 예음이 지루할 정도로 자기, 계속 누워있기. 아, 예음아 삶이 조금 힘들어. <laughs> 아, 나 이거 슬펐어. 아, 그러지 마. 중1이잖아. 이러지 마. 여기서도 좀 눕고 자고 해도 돼. 아이, 아민이 하루 종일 놀고 자기, 맛집 돌아다니기. 아민이 그 조금 삶이 <laughs> 그래. 승현이 운동 마스터하기 좋습니다. 남자친구들은 운동 관심 있더만. 아린이 먹고 싶은 거 다 먹기, 놀이동산 타기. 지우 기타 코드 모든 코드 마스터, 취미로 공부하고 싶다. 그렇지. 나도 취미로 공부하고 싶어. 그 나라에서. 내가 먹고 살려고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취미로. 그리고 나중에 말하겠지만 여러분 그 나라에서는요 우리의 지성이 어마무시하게 늘어납니다. 뭐 아인슈타인 여러분 부러워하고 뭐 스티븐 호킹 부러워할 필요 없어. 그 나라에서 우리의 지성이 확 열릴 거야. 언젠가 기회가 있으면 이런 것도 말해줄게요. 동건이 천국은 어떤 것이 정리해서 책을 쓴다. 아, 대단한 친구야. 시간의 원리에 대해 공부하고 싶다. 아, 그래, 그 나라에서는 풀 수도 있겠다. 그리고 민지 아무 걱정 없이 하나님의 영광에만 몰입하고 싶다. 민지가 이런 언어를 쓴단 말이야? 난 너의 언어에 좀 당황했어. 민지 왜 그래? 선우 무서워서 살아생전에 못 해보니 한 번씩 해보기. 그래. 남자친구들 번지점프 스카이다이빙 좀 많이 쓰더라고. 그래, 나도 이런 거 사실 내 돈 주고 하는 묻진 않아. 나 왜 돈 주고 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사실 앞으로 평생 할 일이 없어. 나도 번지점프 스카이다이빙 굳이 하고 싶지 않은데 그 나라에서는 죽진 않으니까 가능해. 그래, 좋다. 그럴 수도 있다. 가원이 천국 여행 투어 좋습니다.
재원이 view 좋은 곳에서 집 짓고 살기. 아, 거의 약 자연인 느낌인데 <laughs> 나도 이런 느낌 좋은데. 아, 재영이 나 너무, 너무 구체적이어서 좋았어. 에스파 카리나랑 친구 먹기, 포르쉐 빅스터 운전해보기, 박스터? 그리고 또 뭐 있었는데? 무슨 오버워치 뭐 마스터 뭐 그런 것도 있던데. 아, 뭐 아무튼 좋아. 아, 우리 재용이 나는 이러한 디테일한 게 좋아. 두리뭉실한 얘기 하지 마. 아주 좋습니다. 유민이, 예수님, 엘리야, 바울 등 성경 인물 만나보기. 아, 너무 좋아. 하원이 가족들과 여행 다니기, 식물 키우기. 아, 좋아. 지훈이 내 공연으로 많은 사람들을 웃게 해주기. 아, 장구 노래춤. 지훈이가 재능이 많잖아. 지훈이 왔지 오늘? 안 왔냐? 나 안 보였는데? 있어. 지훈이 아니지. 그래. 있네. 아니요라고 했네. 현지 노래방 8시간. 아, 놀이기구 연속 타기. 나는 이 놀이기구는 이렇게 생각해. 나는 내가 생각해보니까 놀이기구는 줄 설 필요가 없는 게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수도 있다고 난 봐. 우리에겐 영원이라는 시간도 있고 우리에게는 지성도 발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건축가로서 난 충분히 지을 수 있다고 보는데 영원이라는 시간이 있어. 그걸 한번 생각해봐. 그래서 줄 길게 쓸 필요 없이 뭐 땅도 그날에는 내가 내 돈 주고 사는 게 아니라 그 주님의 땅을 내가 소유하니까 내가 짓는 거지 뭐. 놀이동산도 나는 가능하다고 봐. 그리고 또 뭐야, 다니엘 내가 살 집 직접 만들기, 천국의 끝에는 무엇이 있는가 가보기, 소희 지하 날아다니기. 나도 날아다니기는 나도 하고 싶긴 해. 이거 가능해. 이거 루터도 가능하다고 생각했어. 나도 가능할 것 같아. 예범이 동물 박사 되기, 준용이 게임 마스터 되기, 지원이 하나님의 영광 직접 보기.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 나라, 즉 부활의 몸이 뭐 처녀 귀신, 무슨 달걀 귀신, 뭐 유령 캐스퍼 뭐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야. 그 하나님 나라 아니야. 그거는 헬라 철학적인 사고야. 성경에 말하는 몸의 부활은 지극히 현실적이고 지극히 육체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밥 먹는 거 가능합니다, 사실. 예수님 부활한 몸 밥 먹었잖아요. 그죠? 언젠가 기회가 되면 말해줄게요. 이거에 대해서. 저도 이 부분에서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은 기도할 수 있는 기쁨인데 이 빌립보의 핵심 주제가 기쁨이잖아. 그러면 생각해봐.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항상 기쁠까? 그렇진 않아. 늘 염려가 있고 늘 걱정거리가 있어. 그러니까 인간으로 태어나서 염려에서 100% 자유로웠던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 그 외에 심지어 여러분 바울도 자살 충동 느끼잖아. 1장에 살아야 되는지 죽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잃어버리잖아. 그만큼 인간이 여러분 연약한 존재고 늘 염려에 빠지는 존재입니다. 그러면 바울은 뭐라고 하느냐? 너희가 염려할 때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번역을 뒤를 조금 바꿨어요. 왜냐면 이 7절 내용이 살짝 이 번역이 잘 안 와닿아요. 그래서 제가 와닿게 다시 재번역했어요. 헬라어를 기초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동의합니다. 너희 모든 필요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라. 이게 뭔 뜻이냐? 그동안 하나님이 내 필요를 채워줬어. 과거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필요를 구하는 거야. 그렇게 할 때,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이성과 판단을 넘어서는 그 뜻이야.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이 말이 그 뜻이야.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평화, 평안, 피스 같은 말이야. 우리를 공격하는 염려로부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역시 군대 메타포를 쓰고 있지. 지난주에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서서 내가 방패 그림 보여줬지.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이 말은 이 뜻이야. 사실 왜 염려하냐? 내가 이 문제를 직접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염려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내가 해결하면 되잖아. 근데 우리 앞에 펼쳐지는 많은 문제들 중에 대부분 내 힘으로 잘 안 돼요. 내 머리를 굴려서 어떻게 해결할지 모르니까 염려하는 거야, 사람은. 근데 하나님은 내 이성, 내 판단보다 더 지혜로우시기 때문에 그 내 이성과 판단을 넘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평화로운 마음이 나를 끊임없이 공격하는 염려로부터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요. 여러분 붙잡으셔야 돼요. 보면은 기도에 대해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기도에 대해서 말하면은 이제 드는 질문들이 있어. 핵심 질문들, 아주 날카로운 질문들. 저는 오늘 그 날카로운 질문에 답을 해주면서 오늘 말씀을 이어갈래요. 첫 번째는 뭐냐? 여러분, 하나님 왜 기도하라고 할까요? 다 아시는데. 그죠? 하나님이 내 속도 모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우리에게 보고 싶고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냐? 자기에게 의존하는 마음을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도를 원하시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에 문제가 없다면, 일도 없다면 기도를 열심히 할까요? 열심히 안 합니다. 게을러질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러면은 하나님이 내 앞으로의 미래를 정확히 알려주신다면, 그게 뭐 시험이 됐든 취업이 됐든 뭐 결혼이 됐든 출산이 됐든 정확히 알려주신다면 여러분이 열심히 기도할까요? 하나님이 들어준다고 쳐. 그렇게 응답이 왔어. 정확히 만약에 그렇다면 그럼 열심히 기도할까? 기도에 열심히 쭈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기도는 하겠지. 그전처럼 간절하진 않아요. 이건 경험상 그래요. 그럼 반대로 그건 안 돼. 내 기도 제목을 거부하셨어. 기도할까요? 더 안 하죠. 왜? 안 들어주신다는데? 이게 됐든 저게 됐든 그분이 yes하든 no하든 내가 명확히 그걸 알잖아? 몇 월 며칠 장소까지 다 알잖아? 그럼 기도 잘 안 합니다, 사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래의 일을 비밀로 두시는 거예요. 전도서에 나와요. 그래서 시와 때를 사람이 알 수 없게 하나님이 만들어버렸어요. 왜 그러냐? 철저히 하나님께 의존하라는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목사님, 의존할게요. 근데 제가 의존하면 하나님이 제가 의존하는 순간 바로바로 좀 들어주셔야지 왜 기다리게 하세요? 그러잖아, 그지? 그러니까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느낀 점은 내가 기도하는 그 즉시 이루어진 경우는 그렇게 인생에서 많지는 않았어. 그런 경우도 있긴 있었어. 근데 대부분의 기도는 특별히 더욱 간절한 기도 있잖아. 그러한 기도는요, 기다려야 합니다. 그게 많았어요. 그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은 내 긴급한 기도 제목을 응답을 지연하실까요? 여러분, 사람이 평상시에 있을 때는요, 자기의 영혼 상태를 자기도 잘 모릅니다. 자기의 신앙의 건강 상태를. 그런데 어떤 상황일 때 자기의 그 영혼의 민낯을 보느냐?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그 사람의 민낯은 드러납니다. 내가 평소에 신앙생활을 잘하고 영혼이 무장되어 있으면요, 외부의 충격과 염려와 고난이 오면요, 즉각 즉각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민첩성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런데 그 평소에 신앙 상태가 자기가 엉망인지도 모르고 병든지도 모르고 살았다가 고난 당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경기를 일으키고 막 자지러지는 거예요. 사람 붙잡고 하소연은 하지만 정작 하나님 붙잡고 하소연은 하진 않아요. 하나님이 응답을 지연하시는 이유는요, 딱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마음이 달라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하나님이 내가 영혼 상태가 망가졌고 내가 평소에 하나님을 잘 찾지도 않아. 그러다가 내가 고난을 당해서 이제 하나님을 찾으려고 해. 그럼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뭐가 더 급할까요? 얘 망가진 영혼을 고쳐주는 게 하나님께는 우선순위에 있을까요? 아니면 빨리 얘 기도를 들어주는 게 우선순위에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부모라면. 네! 얘 망가진, 하나님을 떠나 살았고 하나님을 멀리했던 그 세상의 욕심과 헛된 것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살았던 그 영혼을 뜯어 고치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얘를, 이 자식을 두십니다. 기다려 보십니다. 그래서 철저히 자기의 신앙 상태가 어땠는지를 뼈저리게 느끼게 하십니다. 그냥 이런 거야. 평소에 완전 쌩까고 지내다가 1년 동안 한 번도 연락 없다가 자기 돈 필요하다고 연락하는 뭐 자식. 부모 입장에선 주고 싶겠지만 황당하지 않겠어? 그래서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그 자녀가 부르짖는 기간을 두십니다.
그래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하시려고 고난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고난이 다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고난 속에서 부르짖을 때 고통스럽잖아. 그게 뭐냐? 내가 그동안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내 삶의 질서가 엉망진창이었는데, 내가 삶의 질서는 작년에 말했지. 하나님은 내가 고난을 향해서 내가 주님을 간절히 다시 찾음으로써 그 무너진 질서를 다시 회복하기를 원해요. 그게 하나님께 우선순위야. 내 기도를 당장 들어주는 것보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기다리게 하십니다. 내가 조용기 목사님 종종 얘기하지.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고, 하나의 교회가 한 세대 대학교를 세우고 국민일보를 세우고, 한 세대가 조용기 목사님 그 여의도 순복음이 세운 교회야. 어마무시한 재정을 가지고 있어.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에 50년 동안 목회하신 분이야. 이분은 보통 사람은 비범한 사람이지. 근데 이분이 이 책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 저는 50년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인간적인 방법을 다 동원하였지만 전부 실패했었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저 좀 불쌍히 생각해 주세요. 할 때에서야 주님이 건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이렇게 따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를 만든 개척한 이 담임 목사님도 이래. 인생이 잘 안 돼. 자기 맘대로. 하나님한테 따졌대. 아, 왜 나한테 이렇게 하시냐고. 주님, 추미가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제가 낙동강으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십니까? 낙동강으로 좀 떠내려가기 전에 미리 좀 건져주시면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소연했대, 하나님한테. 왜 날 힘들게 하냐고. 따져봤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제 생각과 다르게 일하셨습니다. 마지막까지 기다려서 네가 정말 날 믿고 의지하느냐 의지하지 않느냐를 테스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전적으로 제가 주님만을 의지할 때 그때서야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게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50년 동안 목회하신 분의 평생의 간증이야. 기도의 비밀이야. 그분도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죽을 것 같은데 안 살리고 자기 힘으로 해보니까 안 되니까 아이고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끝에서야 하나님이 건져주신 걸 50년 동안 반복적으로 경험했대. 여러분, 이 하나님의 방법은 여러분이 바꿀 수 없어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철저히 하나님만 의존하라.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 요구하십니다. 두 번째, 목사님 왜 저는 기도가 안 됩니까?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가 안 되는 친구들 있죠. 이거는 제가 어제 고등부 애들한테도 말을 했는데 애들도 기도를 잘 못하더라고. 여러분께도 같이 말할게요. 결정적인 이유는 뭐냐? 이 마음의 틀이 기도하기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를 못하는 겁니다. 마음의 틀. 그러니까 제가 말했듯이 저는 이 액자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액자 틀이 여기에 사각형이잖아. 사진이 사각형이면 액자틀도 사각형, 가로 세로 길이가 어느 정도 얼추 맞아야 딱 아기가 맞고 들어가잖아. 근데 여러분의 이 마음의 틀 자체가 기도하기에는 너무 부적합해. 일단 마음의 틀이 부적합하기 때문에 기도를 못하는 거야.
이거는 제가 더 실감나는 비유로 하나 예를 들어줄게요. 나는 자연이니까 내가 자주 보니까 거기는 가스레인지 없잖아. 땔감으로 불 피우고 난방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이 땔감에도 종류가 있어요. 이 땔감을요, 비가 맞지 않게 비닐하우스 같은 데 이제 둡니다. 땔감이요, 그냥 비를 맞게 하고 물에 푹 젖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불이 안 붙어요. 부직갱이 연기만 슬슬 나지 불이 안 붙어. 물에 푹 젖은 땔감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바싹 땔감만 말려놔야 불이 잘 붙는다고. 왜 기도를 못하느냐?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푹 젖은 이 땔감 같아서 기도의 불이 못 붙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이걸 바싹 말려서 불이 잘 붙는 마음의 틀이 될까? 일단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야 돼. 1번이야. 그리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로 결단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이제 기도를 하려고 그래. 그 기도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의 그 엉그러진 마음의 틀을 회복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마음에서 우러나는 정직하고 진실한 기도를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열정적인 기도 이전에 진실한 기도가 회복돼야 돼요. 거짓 없는 기도. 두 번째는 지속적이고 꾸준한 기도의 습관이 돼야 된다. 이 두 가지가 안 돼 있으면 마음의 틀이 기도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은 기도 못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두 번째는 실천하기 힘들잖아. 그래서 길게라도 말고 짧게 짧게라도 자주자주 기도하는 습관을 지금부터 기르는 게 좋아. 여러분, 기도는 처음에 감사로 시작해. 두 번째 회개, 세 번째는 내가 필요한 간구, 마지막에 감사. 이렇게 마무리하거든. 이 회개가 중요해. 여러분, 마음에 망가진 틀을 회복하려면은 진실한 회개를 회복하셔야 합니다. 진실한 회개. 그러면은 내가 진실하게 회개를 하면은 내 어그러진 마음의 틀이 기도하기에 적합해지고 그때서야 기도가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리고 기도할 때 있어서 나는 늘 말하지만 기도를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었기 때문이기도 해. 사랑하는 친구, 연인 사이 대화가 샘솟습니다, 여러분. 말을 해도 말이 지루하지 않고 힘들지 않고 다음에 만나서 또 얘기하자고. 이게 원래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그래요. 근데 애정이 식으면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사실 둘이 있으면 어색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기도를 못한다 그러면 여러분의 영혼의 상태는 정확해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직 못 만났거나 애정이 식었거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거나, 아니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 마음속에 수많은 언어들이 이게 샘솟는다니까. 이걸 안 말할 수가 없어. 안 말하면 답답해. 말 마려워, 말 마려워.
그래서 내가 목사님 하나님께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거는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 안 하고 얼마나 애정이 식었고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었다는 그 영혼의 비참함을 두고 여러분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하셔야 돼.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염려에서 벗어나는 구체적인 실천사항은 어디 있을까? 내가 목사님 정말 염려에서 벗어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세요. 여러분 일단 염려에서 벗어나려면요, 여러분 왜 염려하느냐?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염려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의 두려움, 여러분의 염려는요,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그래요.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요. 배 타고. 근데 이 밤 가운데 폭풍이 쳐. 와, 죽겠네. 그때는 이 배가 작아요. 저기에서 여기밖에 크게 안 돼. 12명 타도 많이 타. 근데 배가 막 뒤집어지려고 해. 무서워. 근데 예수님은 뭐 태평하게 주무시고 계시네. 그러니까 예수님 일어나세요. 우리 죽게 되고 죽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아유 일어나시면서 그리고 어떻게 바람을 꾸짖죠. 그러니까 바람이 잠잠해져. 오, 역시 우리 예수님 짱이다. 그때 예수님이 막 제자들 막 혼내는 거야. 왜 혼낼까? 야, 왜 이렇게 무서워해? 왜 호들갑 떨어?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 너 호들갑 떨고 무서워하고 염려하는 거를 믿음이 없다라고 말해. 제가 성경을 연구해보니까 여러분 신구약 안에 성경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많잖아. 그지? 근데 가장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뭔지 알아? 맞추면 포인트 간다? 염려? 염려 맞는데 문자적으로 단어로 맞춰봐. 염려 비슷한 거. 누가 말했어? 두려워하지 말라야. 원래 알았어? 몰랐지? 성경에서 제일 하지 말라는 게 뭐야? 두려워하지 말라야. 그러니까 두려움은 우리의 성경의 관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하나님을 불신할 때 생기는 감정이야. 그러면은 두려워하지 말라의 말의 같은 말은 하나님을 믿어라야. 성경은 이렇게 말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사실 히브리어 접속사에는 이거 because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그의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왜 두려워하지 마? 나 여호와가 함께 있으니까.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왜냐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 너와 함께 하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잖아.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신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내가 너를 구원하였다. 그지? 하나님이 우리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래. 왜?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이 mentality가 예수님한테도 있었다고. 예수님 뭐라 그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 보시기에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나님께서는 너희 머리카락도 다 세고 계시니 두려워 말라. 너희는 참새보다 존재의 질서가 위이지 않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맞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그래서 매 순간 여러분 삶 가운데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계속 휘몰아칠 때마다 여러분이 기도해야 돼. 그때 기도할 때 생각해야 할 세 가지가 있어. 첫째, 하나님은 선하시다요. 그분은 선하신 아버지다. 그분은 나를 절대 망하게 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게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사실 하나님이 선하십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한 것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했어요. 두 번째는 뭐냐? 지금 당장은 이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나를 가장 좋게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 그분께 여러분 내 모든 문제를 기도로 맡기시고 여러분은 자유해지십시오. 어디에서? 염려에서, 두려움에서. 사실 나도 100% 잘 못해요. 저도 염려해요. 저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이 악물고 이걸 실천해 나가는 거야. 왜? 내가 두려워하면 박수칠 놈은 사탄밖에 없어. 마지막으로 조지 뮬러 얘기해주고 마칠게요. 뮬러는 보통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은. 내가 이 사람 목사님도 낙심되고 기도가 잘 안 되고 하면은 난 이 사람 일기장을 읽어. 봐봐. 이 사람은 10,000명의 고아를 키웠거든. 근데 놀라운 건 그 누구에게도 팜플렛 돌리고 홍보하면서 기금 모금을 하지 않았어. 평생. 그냥 하나님께 한번 기도했어. 근데 사람들이 감동이 와서 기부를 해서 평생 그렇게 고아들을 먹여 살렸거든. 나 지금 12시인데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다. 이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오직 주님만을 우러러 볼 뿐이다. 그러나 나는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도와주시리라고 확신한다. 보통 사람은 아니야. 돈이 한 푼도 없는데 지금 기도하는 거야. 그럼 난 일기 이기면서 이거 생각했어. 아, 그냥 빚을 지던가 외상을 지던가. 뮬러도 그런 공격을 받았어. 누군가는 우리에게 외상으로 빚을 내서 빵과 우유와 고아원 운영에 필요한 것을 구매하라고 한다. 이에 대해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만일 이 고아원 사역이 하나님의 사역이라면 그분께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이다. 자, 그 다음이 묘해. 그렇지만 반드시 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주시는 것은 아니다. <laughs> 맞아. 그러나 정말 필요할 때 주님은 우리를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으신다. 이것도 맞아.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이 사람이 고아원 사역을 한 건 이 세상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신뢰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시고 위로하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와! 이 사람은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있어. 아, 이런 멋진 문장으로 쓰는 애들이. 나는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계속 기도하는 것이 나의 귀중한 특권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또 이 일기장을 읽으면서 생각해서 이 사람은 참 피곤하겠다. 매일매일 먹고 살 기도를 해야 된다니. 이 사람도 그걸 느껴. 비록 매 끼니를 하나님께 의존해야 하지만 하나님은 10년째 이 고아들을 한 번도 굶주리게 하지 않으셨다. 그리고 그분은 앞으로도 계속 이들을 돌봐주실 것이다. 나는 내 자신이 무력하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는다. 비록 매일 하루하루 양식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지만 내 영혼은 아주 평안하다. 아멘.
이게 믿음이야. 우리 다 같이 찬양합시다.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제가 염려와 두려움에 빠질 때마다 주님의 선하신 성품을 기억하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예수님 말고 모든 인간은 다 염려합니다. 저도 염려하고요. 그러나 염려, 두려움은 여러분에게 이득되게 하나도 없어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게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우리 성경의 모든 기반은 주님의 성품, 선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우리를 공격하는 근심과 염려로부터 지켜주신다는 빌립보서 4장 6, 7절 말씀 붙들고 하나님, 제가 뮬러와 같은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소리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